하루에 한 번 지식업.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매일 퀴즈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퀴즈 일. 우리가 매일 마시는 수돗물은 어디에서 공급될까요? 정답은 정수장. 정수장은 원수에서 불순물을 제거해 깨끗한 수돗물을 만드는 곳이에요. 퀴즈 이. 양치질은 몇 분 정도 해야 효과적일까요? 정답은 약 이 분. 이 분 동안 양치해야 플라크가 제대로 제거되고 불소가 치아에 충분히 작용해요. 퀴즈 삼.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라면은? 정답은 신라면. 천구백팔십육 년 출시된 신라면은 지금도 매운맛 라면의 대표주자예요. 퀴즈 사. 헹구지 않아도 되는 섬유유연제는? 정답은 다우니. 다우니는 헹굼 없이도 섬유의 부드러움을 남깁니다. 퀴즈 오. 지하철 일 호선은 언제 개통됐을까요? 정답은 천구백칠십사 년. 서울역 청량리 구간이 개통되며 우리나라 지하철 역사가 시작됐어요. 퀴즈 육. 건강한 성인이 마셔도 되는 커피는 하루 몇 잔? 정답은 약 세, 네 잔. 성인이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카페인은 사백 밀리그램 이내가 적정량이에요. 그 이상을 마시면 심장이 두근거림 위험이 있어요. 퀴즈 칠. 고양이는 사람보다 더 높은 주파수를 들을 수 있을까요? 정답은 들을 수 있다. 고양이는 최대 육십오 케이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어요. 초음파 장난감에도 잘 반응하죠. 퀴즈 팔. 비행기 모드를 켜면 무엇이 차단될까요?
정답은 모든 무선 통신. Cellular, 와이파이, 블루투스 모두 꺼져요. 기내 전파 간섭을 막기 위해서죠. 퀴즈 구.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세종대왕. 세종대왕은 천사백사십삼 년 훈민정음을 창제해 백성들이 쉽게 글을 익히게 했습니다. 퀴즈 십. 달걀 삶을 때 소금을 넣는 이유는? 정답은 껍질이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. 소금이 압력 변화를 막아줘서 껍질이 덜 깨지고 잘 까집니다. 자, 오늘도 똑똑해진 느낌 들지 않나요? 내일도 돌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매일 지식을 챙겨보세요. 매일 퀴즈였습니다.